예주야, 엄마 이제 설거지 저거 해줘야 되는데.
응? 싫어, 엄마가 해.
저기 있다.
아빠 안녕. 안녕. 잘 지내고 있어? 아빠. 아. 네. 네. 안녕. 안녕.
아, 뭐래?
뭐라는 거야?
응.
인기 뭐?
안녕.
인기 인기 뭐라는 거야?
나 간다.
인기 내가 뭐래?
아빠도.
뭐라는 거야? 인기 뭐?
오겐키 데스까? 빠빠.
아빠.
안 하더래.
안아줄 수가 없어.
엄마, 아빠.
아빠한테 못 가.
응.
빠빠. 캐릭터 이름을 지어주래. 뭐라고 지을 거야?
예콩이.
예콩이라고 지을 거야? 와우, 이리 드디어 이렇게 만들었어. 어서 와, 캐릭터 생성을 축하해. 엄청 할 게 많구나. 예주야, 엄마 이거 빨래 개는 거 좀 도와줘. 아, 진짜. 아, 예설아, 이거 먹으면 어떡해. 안 돼.
응.
예설이도 와서 엄마 이거 빨래하는 개는 거 도와줘. 예설아, 너 엄마 도와준다며. 엄마 빨래 개는 것도 도와주고, 설거지도 해주고 도와준다며. 엄마 이거 손가락 다쳐가지고.
아, 예선이랑 뭐 목욕이랑 설거지만 해준다 그랬지, 이렇게 안
빨래랑 이런 거 집안일 도와준다며.
아니야. 응?
예설이는 방해하지 말고 절로 가.
방해꾼이 나타났다. 방해꾼이 나타났다.
엄마가 이걸 잘 할 수가 없네.
아,
손 다치니까 딸이 도와주고 좋은데?
예설이 거. 엄마가 다르게 예설이 거를. 자, 자. 엄마 되게 많어. 이건 예설이 거.
결국엔 다 엄마 보고 개라고 지금 여기다 놓은 거네?
내 건 내가 개.
설사 너는 뭐하냐? 아, 뭐해? 이거 도와주는 거야? 방해하는 거야? 또 이거.
너처럼 되는 거 아니야?
하지 마, 너는. 도와주는 거야? 예주야! 예주!
왜?
이거 갖다 놔줘. 이거 예주 서랍에.
이제 살아.
응. 양말통에도 갖다 놓고, 이거. 예주야.
응?
엄마 이제 설거지 저거 해줘야 되는데. 어? 해줘.
응?
엄마 설거지 해줘야 돼.
네.
응? 예주?
싫어, 엄마가 해.
너가 해준다고 했잖아. 엄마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 손가락. 설거지 못하잖아. 해줘, 빨리.
나 놀 거야.
예설이 목욕해야겠다. 엄마. <laughs> 꼬질꼬질꼬질꼬질. 엄마 손가락 다쳐가지고. 예설이가 꼬질꼬질했어. 예주야, 예설이 좀 잘 딱 씻겨줘. 샤워 좀 해줘. 잘 씻고 있다?
어?
잘 씻고 있다?
어?
<laughs> 끝까지 씻고 나와.
엄마 손 아파서 내가 예설이 로션이랑 머리랑 옷 입혀줬으니까 기저귀도 갈아주고 이제 머리 말려주면서 하면 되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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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기저귀 찾아. 기저귀가 근데 어딨지?
여기, 저기 하나 밖에 꺼내놓은 것도 있 여기.
엄마 손은 그쪽 손은 괜찮지?
응.
난 예설이가 좋더라. 난 너가 좋더라. 난 구미호가 좋더라.
난 내가 좋더라, 난 좋더라.
고마워.
응.
응.
엄마. 별 말씀을. 엄마. 언니. 바지 입어? 바지 입을 거야? 응. 잠깐만. 응. 잠깐만. 응. 뒤가 이상해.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엄마.
응, 언니가 다 해주네. 다들 도망가는데?
그러니까 얘 돌아가는 거야. 이거 봐.
도망갔어.
고양이 가봐.
잘 자.
빠빠.
음.